시월 미실업률이 삼 점 구 퍼센트로 올라가고 일자리는 십오만 개 증가로 절반 수준으로 급속 냉각됐습니다. 고교 졸업 예정자들 가운데 이십만 명 이상이 이달 중에 신청도 하지 않았는데 사전 대학 입학 허가를 받게 돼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고전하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은 내년 선거에서 치열한 접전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재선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미국 취업 이민을 신청하고 영주권을 대기하고 있는 한국인들이 칠천여 명으로 국가별로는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일광 절약시간제 서머타임이 이번 주 일요일인 십일월 오일 해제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시월 실업률이 삼 점 구 퍼센트로 올라가고 일자리는 십오만 개 증가로 절반 수준으로 급속 냉각됐습니다. 미국 고용이 본격 냉각되면 미국민 소비 지출도 위축되고 경제 성장도 급속 둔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이 여름철까지의 고용 열기에 겨울 찬바람이 몰아쳐 본격 냉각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시월 실업률은 삼 점 구 퍼센트로 전달보다 영 점 일 포인트 올라갔다고 연방노동부가 삼 일 발표했습니다. 특히 보다 중시되는 일자리 증가는 시월에 십오만 개로 전달보다 절반 수준으로 급속 냉각됐습니다. 이전 두 달간의 일자리 증가폭도 대폭 하향 조정됐습니다. 구월의 일자리 증가는 당초 삼십삼만 육천 개로 발표됐다가 이번에 이십구만 칠천 개로 내려갔습니다. 팔월의 일자리 증가는 당초 이십이만 칠천 개로 발표됐지만 이번에 십육만 오천 개로 하향 조정돼 두 달 합해 십만 개나 줄어들었습니다. 시월의 일자리 증가폭이 예상을 밑돈 십오만 개로 나오자 상당수 경제 분석가들은 여름철까지의 고용 열기에 겨울철 찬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해 미국 고용이 본격 냉각되고 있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시월의 업종별 고용을 보면 생산 분야 중 건설업종에서 이만 삼천 명을 늘린 반면 제조업에서 삼만 오천 명이나 줄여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다만 제조업의 일자리 감소 중에서 대부분인 삼만 삼천 명은 자동차 연합 노조의 파업에 따른 것으로 파업 종료로 다음 달에는 다시 회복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서비스 분야에서는 헬스케어에서 가장 많은 오만 팔천 명을 늘렸습니다. 사회지원과 레저호텔 식당 업종에서 각각 일만 구천 명씩 증원했고 프로페셔널 비즈니스에서 일만 오천 명을 증가시켰습니다. 그러나 수송 저장에서 일만 이천 명, 정부 업종에서 구천 명을 줄여 대조를 보였습니다. 정부에서 오만 천 명이나 증원했는데 연방 삼천 명인데 비해 주정부 일만 명, 로컬 정부 삼만 팔천 명이나 늘렸습니다. 미국의 고용이 계속 냉각되면 미 국민 소비자들이 불안해져 씀씀이를 줄이게 되고 그럴 경우 소비 지출이 육십팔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미국 경제 성장도 대폭 둔화됩니다.
미국의 지디피 국내 총생산 경제 성장률은 일 분기 이 점 이 퍼센트, 이 분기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삼 분기에는 사 점 구 퍼센트로 두 배 이상 급등했는데 현재의 사 분기에는 급락해 제로 성장에 근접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 재무부가 이번 주 발표한 사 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은 영 점 칠 퍼센트에 그쳐 삼 분기까지의 활황에서 급속 얼어붙을 것으로 경고해놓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이천이십사 년 경제 성장률도 미 재무부는 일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내다봤고 연방준비제도는 일 점 오 퍼센트로 내려갈 것으로 예상해 이천이십삼 년보다 훨씬 저조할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고등학교 시니어 졸업 예정자들 가운데 이십만 명 이상이 이달 중에 신청도 하지 않았는데 사전 대학 입학 허가를 받게 돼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Common Application, 즉 공동 지원서 어카운트를 개설한 고졸 예정자들 가운데 부모들이 대졸자가 아닌 First Generation 학생들로 저소득층, 중산층 이하이면 사전에 입학 허가를 받게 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년 들어 대학 입시에서는 Common App으로 불리는 공동 지원서로 대입시를 관리하는 대학들이 크게 늘고 있는데 이번에는 사전 입학 허가를 보내는 이례적인 프로그램이 생겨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Common Application, 즉 공동 지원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지원 대학마다 지원서를 별도로 내지 않고 공동으로 입학 사정에 사용됩니다. 현재 Common App을 이용하고 있는 대학들은 스물여덟 개 주에서 칠십 개 대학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대학들은 부모들이 대졸자가 아닌 이른바 First Generation 학생으로 저소득층, 중산층 서민가정 출신이면 공동지원서 계정만 갖고 있을 경우 사전에 선발해 입학 허가를 보내는 프로그램을 실시키로 했습니다. 따라서 Common App account를 갖고 있는 고졸 예정자들 가운데 부모들이 대학 졸업장이 없고 중산층 이하 소득계층의 가정 출신이면 십일월 중에 사전 입학 허가를 받게 될 것으로 대학 당국은 밝혔습니다. First Generation 학생들에서 여덟 명당 한 명인 이십만 명 이상이 이달 중에 최소 하나 이상의 사전 대학 입학 허가를 받게 된다고 씨엔비씨가 보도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부모들이 대졸자가 아닌 First Generation 고졸 예정자들이 삼백만 명 정도 있고 그의 삼분의 일인 백만 명 이상이 Common App을 사용해 대학에 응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특히 가정 형편을 고려해 학비 보조와 장학금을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Direct Admission 제도를 시행하게 되는데 백만 명 이상의 Common App 이용 대학 응시자들 중에서 이십만 명 이상에게 신청서를 제출하기도 전에 미리 선발해 사전 대학 입학 허가를 보내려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사전 입학 허가를 일찌감치 받은 학생들은 상담받아 학비 보조와 장학금을 일찍 찾아 학비를 충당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으로 이들 대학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커먼 앱 사용 대학들은 연방대법원이 흑인과 히스패닉 등 소수계 학생들의 대입 우대 정책인 Affirmative Action을 불법으로 판결함에 따라 인종 다양성을 유지하기 위한 새로운 입시 제도의 하나로 사전 입학 허가를 미리 보내는 Direct Admission 등을 시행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Common App의 웹사이트인 커먼 앱 닷 오알지에 접속하면 공동 지원서를 이용할 수 있는 대학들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이비리그 중에 프린스턴, 유펜, 코넬 등 명문 대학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지역에서는 볼티모어 소재 존스 홉킨스 대학, 메릴랜드 대학, 조지 워싱턴, 아메리칸 대학 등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선과 총선을 동시에 치르는 이천이십사 년 선거가 일 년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고전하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 측은 치열한 접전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재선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바이든 선거본부는 우위를 보이고 있는 사안별 성과를 중심으로 오 대 격전지에서 캠페인 광고전에 돌입했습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좀처럼 활력을 내지 못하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 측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선거가 일 년 앞으로 바짝 다가오자 재선 전략을 재점검하고 고삐를 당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선거본부는 내부 메모에서 이천이십사 년 대선이 우열을 가르기 어려운 치열한 접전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재선 전략을 다지고 있다고 악시오스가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측은 지지율이 좀처럼 오르지 않고 있는 물가와 경제 다루기 등 주제별 캠페인을 펴는 대신에 높은 지지를 받고 있는 사안별 이슈를 내세우는 쪽으로 전략을 바꾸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물가 대처에 대해서는 지지 삼십사 대 불신 육십삼 퍼센트, 경제 다루기에서는 삼십팔 대 육십 퍼센트로 부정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인슐린 약값을 한 달에 삼십오 달러로 제한한 입법 조치에 대해서는 팔십팔 퍼센트나 지지하고 있고 사회 기반 시설 투자는 칠십삼 퍼센트의 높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바이든 대통령 측은 전반적인 경제와 물가 등에 대한 지표를 내세우는 대신에 높은 지지를 받는 처방약값 인하, 사회 기반 시설 개선 등 입법 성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십 년간 일조 이천억 달러나 투자하는 인프라 투자법, 칠천사백억 달러짜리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중에서 삼천칠백억 달러의 세제 혜택을 주는 에너지 전환책, 이천팔백억 달러를 투자하는 반도체 과학법 등 초대형 입법 성과를 냈는데 이를 재선전의 핵심 무기로 꺼내들고 있습니다. 바이든 선거본부는 재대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측에 비해 선거자금 면에서도 압도하고 있어 여유있는 선거자금을 일찌감치 풀어 격전지에서 캠페인 광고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측은 삼 분기 말 현재 수중에 현금으로 구천백만 달러나 보유하고 있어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의 삼천오백만 달러보다 두 배 이상인데다가 상대방이 경선과 법정 비용으로 상당액을 써야 하는 상황이어서 돈 전쟁에서 유리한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선거본부는 대선 승패 백악관 주인을 판가름할 오 대 격전지들로 꼽히는 조지아, 펜실베니아, 위스콘신, 애리조나, 네바다주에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천오백만 달러 내지 삼천만 달러를 투입해 캠페인 광고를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가 각 여론조사를 종합한 결과 가상대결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십오 점 사 퍼센트, 바이든 대통령이 사십사 점 구 퍼센트로 영 점 오 포인트밖에 차이나지 않는 동률 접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 취업 이민을 신청하고 영주권을 대기하고 있는 한국인들이 칠천여 명으로 국가별로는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가족 이민을 신청하고 대기하고 있는 한국인들은 국가별로 십 위 밖으로 밀려나 오만 명 이하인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미국 이민을 신청한 한국인들은 전체 추이와 달리 취업 이민에 더 몰려 있습니다. 미국 이민을 신청하고 영주권을 기다리고 있는 대기자들을 보면 한국인들은 가족 이민의 국가별 대기 지수에선 십 위 밖으로 밀려난 반면 취업 이민 대기자들은 사 위에 올랐습니다. 미 국무부가 매년 발표하고 있는 이민비자, 즉 영주권 대기자 현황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현재 한국인들은 취업이민 대기자에서 칠천이십오 명을 기록해 국가별 순위에서 사 위에 랭크됐습니다. 취업이민 영주권 대기자들이 가장 많은 나라 출신들은 역시 일 위가 중국으로 오만 구천사백 명이나 되고 이 위는 인도로 삼만 구천사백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필리핀으로 만 육천사백 명이고 사 위가 한국 칠천이십오 명, 오 위는 멕시코로 오천사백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취업이민을 신청하고 영주권을 대기 중인 한국인들의 범주를 보면 박사급이 신청하는 취업이민 일 순위에선 삼백사 명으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석사급이 신청하는 취업이민 이 순위에선 삼천팔십육 명으로 인도, 중국에 이어 삼 위에 랭크됐습니다. 취업이민 삼 순위 숙련직에서 한국인들은 구백여 명이 대기하고 있어 국가별 순위에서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비숙련직에서는 이천구십이 명이 대기하고 있어 역시 오 위에 랭크됐습니다. 취업이민 오 순위인 투자이민을 신청하고 대기하고 있는 한국인들은 오백육십 명으로 국가별 순위에서 오 위로 밀렸습니다. 투자이민은 한때 한국이 일 위를 차지한 적도 있고 삼 위 안에 들었으나 근년 들어 오 위에 턱걸이하고 있습니다. 투자이민 신청자들은 중국이 삼만 구천 명으로 전체에서 팔십오 퍼센트 이상 차지하며 압도하고 있으며 이 위가 베트남으로 천오백여 명, 삼 위 인도로 천사백 명, 사 위 홍콩으로 칠백 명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이민을 신청하고 이민 비자나 영주권을 기다리고 있는 전체 영주권 대기자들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현재 사백팔만 삼천육백오십여 명으로 전년보다 고작 일 점 사 퍼센트 줄어드는 데 그쳐 극심한 적체를 겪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기자들의 대부분인 삼백구십일만 오천오백여 명은 가족이민 신청자들이어서 범주와 국가별 쿼터 제한에 따라 영주권을 취득하는 데 수년에서 수십 년이나 걸리고 있습니다.
취업이민 영주권 대기자들은 모두 십육만 팔천여 명으로 전년보다 이 퍼센트 줄였습니다. 취업이민 영주권 쿼터는 통상 십사만 개에다가 팬데믹 시절 넘어온 것을 고려해 올 회계연도에는 십육만 개의 그린카드를 발급할 예정이어서 가족이민에 비해선 적체가 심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인 십일월 오일 서머타임이 해제됩니다. 따라서 오일 새벽 두 시가 한 시로 바뀌게 됩니다. 서머타임은 그간 효율성이 높지 않고 신체 리듬을 교란시켜 건강에도 좋지 않다며 논란이 되어 왔는데요. 특히 올해는 서머타임 무용론이 제기되면서 마지막 서머타임이 됐으면 한다는 여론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캘리포니아 등 몇몇 주에서는 서머타임을 없애는 법안을 통과시켰지만 연방의회에서의 통과가 이루어지지 않아 지속되고 있습니다. 안혜렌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광 절약 시간제, 일명 서머타임이 이번 주말 일요일 십일월 오일 해제됩니다. 이에 따라 시계를 새벽 두 시에서 새벽 한 시로 한 시간 되돌려야 합니다. 예전에는 서머타임 실시와 해제에 따라 일제히 모든 시계를 바꿔야 하는 귀찮음이 있었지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스마트 티비 등의 스마트 기계들은 일체 자동으로 시간이 바뀌게 됩니다. 일광 절약 시간제는 일광량이 워낙 많은 애리조나주와 하와이주를 제외하고 전국 사십팔 개 주에서 매년 삼월 둘째 일요일에 시작해 십일월에 첫째 일요일에 끝나게 됩니다. 일광 절약 시간제는 자연광을 이용해 전기를 절약하려는 의도로 시작됐습니다. 천칠백팔십사 년 미국의 과학자이자 정치가, 언론인이었던 벤자민 프랭클린으로부터 시작된 서머타임의 아이디어는 전쟁의 목적으로 천구백십육 년 독일에서 처음 실시되었습니다. 이후 한동안 외면되어 오다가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가 터지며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미국 교통국은 서머타임 실시로 가정용 전기 사용량을 일 퍼센트 절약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으며 전체 전력 소비량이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밝혀 서머타임 실시의 근거를 마련했고, 알코올 판매량은 감소하고 레저 생활 분야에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매출이 늘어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매년 실시되곤 했으나 실제로는 에너지 절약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늘었다는 결론이 인디애나주와 유럽연합조사에서 나왔습니다. 이제는 전기를 불을 켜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라 냉난방 등 시간과 상관없는 데 주로 쓰기 때문입니다. 저녁에 한 시간 일찍 자도 한 시간 일찍 일어나 전기를 소비하기 때문에 하루 소비량의 총량은 차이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또한 서머타임이 끝나면 어둠이 일찍 찾아와 교통사고가 늘어 미국 전국도로안전재단 엔알에스에프는 서머타임이 끝나는 십일월 초에 사고 증가율이 평소보다 삼십칠 퍼센트 늘어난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한 시간 덜 자는 것만으로도 생체 리듬이 깨져 노약자층에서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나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변경된 생체 리듬이 깨지는 기간은 길게는 삼 주일이나 지속됩니다.
단 한 시간의 시계를 앞당기는 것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생체 리듬이 깨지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내년에도 서머타임을 실시하게 될 것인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서머타임 해제로 시계를 당기느라 여름 내 한 시간씩 일찍 일어나야 했던 직장인들은 한 시간 더 늦잠을 잘 수 있다고 반기는 분위기지만 많은 사람들이 내년에 서머타임이 실시되지 않는다는 법안이 통과되기만을 바라는 분위기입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